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할 거는 바로 블레이드보드 한번 해볼 건데요. 제가 첫 영상 올리는 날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번 해볼까 하는데 여기 얘들이 엄청 많이 하네요. 일단 이건 지워주고 이거 거미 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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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아, 나 아직 인사 준비 안 해. 얘들이 아직 아기니까 참을게요. 제가 사실은 하고 있었는데 <coughs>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중간에 계속 뭐 그럴 수 있는데 일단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진짜 크네요. 와, 진짜 대박 큰데 이거? 이거 대박 크다 이거. 할 거 없나요? 뭐 이상 뭐예요? 뭐 머리가 없어요? 저희가 재미없는데 이거. 이거 저 지금은 안 하고 그래서 또 다른 게임을 할 건데 금모타 해볼게요. 집중한다. <coughs> 호흡이라도 할까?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. 안 되네. 됐다. 나 너무 떨리는데 지금? 제가 핸드폰을 해가지고 조심 조심. 여기 분명히 길이 점 같은 거 길이 있었거든요. 저기 코딱지 길이 있었거든요. 여기서 원래 위에가 이렇게 막혀 있어가지고 못 넘어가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를 아무리 봐도 안 돼요. 이게 약간 벽에 붙어! 아, 이게 투명막으로 막혀져 있어서 무조건 떨어지네요.
아, 왜 이렇게 안 돼, 이거. 해보자 되나? 아파트 먼저 해야 돼? 안 되네. 전 급식이 아니에요. 저 잼민이에요. 가 아니고 저 어른인데. <laughs> 그냥 논으로 가졌고요. 저 진짜 잼민이 아니에요. 목소리가 잼민이 같다. 제 목소리가 잼민이 같죠? 사실 맞습니다. <laughs> 저는 급식이가 아니기 때문에 전 잼민이입니다. <coughs> 네, 제 거짓말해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하, 하, 하. 저희가 채널을 만들었는데요. 한냠이랑 베이컨이랑 놀자 이 채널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 <laughs> 안 나오실 수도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쳐보세요. 저 구독자 없어요. 없다고요. 이따가 구독자 확인할 겁니다. 아, 아프다. 내가 금모탈 좀 배웠지. 제가 이 맛에 현질을 좀 했습니다만. 왜 캐릭터가 왜 로벅스냐? 제가 좀, 네? 엄마 아빠가 로벅스 잘 사줘서, 네? 현질을 많이 했습니다만. 그런데 52로벅스가 나왔네요. 아낄 수도 없는 로벅스. <laughs> 너무 힘들어. 착, 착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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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띠용, 띠용, 띠용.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. 윙, 윙, 윙. 네, 아직까진 평화롭다가 아니고 너무 힘든데? 실제로 하기에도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또 워롭이야? 다시 한 번. 오! 오! 저 원래 워롭 잘해요. 아. 갈수록 칸이 느는데? 아. 이번엔 제발. 이거 너무 쉽는데? 아니, 왜 계속 떨어져? 내 워롭 실력 보여주려 했는데.
제 채널 구독해주시면 최초의 구독자가 돼서 네? 제가 뭐 해주시냐면은 네, 아무것도 안 해요. <laughs> 이러면 구독자 아무도 안 될 텐데. 아, 그러면은 제가 그 사람한테 직접 로블록스에 가서 그 사람, 네? 그 사람 찾아가지고 그 사람 직접 만나서 점프넷 대결할 거예요. 점프넷. 누가 더 잘하나. 그 사람, 그런데 그 사람 고수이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! さよなら 찍을래 그냥. さよなら僕の baby. 이게 말이 되냐요 이게? 말이 되냐고요! 안해. 뭐 할까? 여러분, 여러분 저 진짜 하다가지고 오, 네. 의자가 뒤로 <laughs> 뒤로. 아, 너무 아파 진짜. 아, 너무 아파. 아, 너무 아파 진짜. 아, 아, 아. 여러분들 저 너무 매머드 돼가지고 네, 화면 좀 옮기겠습니다. 돼지 보고 힐링하세요. 나의 돼지콩, 나의 돼지코드가다. 여러분, 화면 조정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돼지 마음껏 보셨으면은, 네? 이제 한번 베이컨이랑 한번 놀아볼까요? 베이컨! 안녕하세요. 베이컨입니다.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해. 야! 화면 저장 시간. 돼지 한번 이야기로 나올까요?
안녕하세요, 여러분, 돼지입니다. 빠이. 빠이염. 네. 뭐 할 거냐? 너무 화나가지고 뭐 할지 모르겠는데. 일단 뇌정지 오는 타워 할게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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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뇌정지가 오는지 진짜 한번 해볼 겁니다. 아, 뭔데? 아! 저 진짜 뇌정지 올 것 같아. 제 인생은 정지가 되는 거예요. <laughs> 내 인생이 안 돼, 이게. 화! 이렇게. 여기고요. 하. 하. 한 점인가, 이거 저거? 네, 그냥 하는 거 같죠? <laughs> 자, 자. 벌써 외출마을이야. 어, 뭐야? 이거 통과였어? 아, 뭐야. 너무 쉽잖아. 아, 너무 쉬운데, 이거? 아, 이거 너무 쉽다. 후후후, 너무 쉽다. 너무 쉽다. 응. 나 진짜 놀랐어. 나 진짜 놀랐어. 오. 뇌정지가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심장정지가 되는 거 아니야? 왜 아무 말 없어? 아, 여러분. 요새, 네, 온자매TV, 저 온자매TV에서 나오는 한냠인데, 댓글이 안 오고, 좋아요만 해주고, 네. 조회수만 많이 오르고, 좋아요만 해주고, 네. 그 다음에 댓글은 안 달아! 나 댓글 좀 받고 싶단 말이야. 네, 그래서 댓글 안 다는 사람들 직접 찾아가서 점프맵 시킬 겁니다. 길이 없어져요? 응, 거짓! 여러분, 무슨 일 있었어요? 저 뇌정지 왔나봐요. 야.
<laughs> 네, 이거 안 할게요. 오! 그래서 할 거 있는데, 네, 바이. 이렇게 끝낼 순 없지. 제가 한번, 네, 꾸미고 올게요. 여러분들, 제가 우리 폼니를 아시나요? 그쪽도 폼니를 아세요? 그래서 한번 그냥 베이컨 불러오겠습니다. <laughs> 베이컨! 네, 이상하겠죠? <laughs> 베이컨! 들어가자! 안녕하세요, 베이컨입니다. 오늘은 디지털 서커스 해볼 건데요. 폼류 갈아입고 있겠습니다. 폼니 모자가 있어야 되는데. 이러면 이상하죠? 여자가 된단 말이야, 이러면. 그냥 이렇게 할게요. <laughs> 저 웃는 거 이상하죠? 사실대로 얘기해요, 저. 여러분, 이번에는 제가 한번 혼자 플레이하고 싶은데 사람이 오! 딱 맞춰 들어갈 거 잘됐다. 여러분, 심심하니까 저 어디 좀 갔다 올게요. 여러분들, 사실 어디 안 갔다 왔어요. <laughs> 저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 로드 되기를 기다리. 플레이어가 로드 되기를 기다리는 중. 오랜만에 게임이나 해볼까! 안내지. <laughs> 분석을 못하겠는데. 일단 얘가 케인이고 폼니. 얘 바지가 없어요! 주웨 킹어. 다들 킹거라 부르던데. 라가타 잭스. 뭐야, 얘만 왜 영어야. 카우푸모? 카우푸모는 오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뭐야? 폼니였는데 왜 갱근이 나와? 아!
폼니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바지가 방금 전에 없었어요. 나 이러면 내 채널 처음 시작하자마자 망하는데. 여러분, 이거 다음 편에 이어서 하겠습니다. 안녕. 대박. 이상한가? <laughs>